Чики-брики.
<laughs> 짠, 안녕하세요, 곰와입니다. 오늘은 이게 무슨 일이야. 굉장히 오랜만에 레드 플레어가 나왔는데 일단은 보류했다가 좀 이따 쏩시다. 한 10분 남았을 때 쏴야겠다. 여기는 변전소 시작이네요. 여기 뭐야, 되게 귀엽다. 아, 보급. 아, 왜 이렇게 불안하냐. 보급 쏘면은 큰일 날 것 같아. 아, 참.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건데. 아, 구경도 못하고 죽을까봐 너무 무서워. 아, 이거, 아, 긴가민가하네. 4에 3, 반동 3. 일단 들고 가고. 뚱뚱이 탄창. 주유소에 있는 장독대 먹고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다. 아, 없네요. 없으면은 바로 넘어갑시다. 그냥 기찻길에 있는 장독대 한번 보고 장독대 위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죠. 나이스. 어이구, 어이구. 일단 들고 가. 안쪽이니까 뭔가 엄청난 소리. 유캐브. 유캐브, 유캐브. 깜짝이야. 좋아요. 장독대 먹고. 저 친구가 털었겠지. <laughs> 바로 여기네요. 이러면 이 근처에는 쏘면 안 되고 거의 탈출구 다 갔을 때나 쏴야겠는데? 빨창이나 물류창고 그쪽에 쏩시다. 돈도 일단 들고 가. 현금 부자. 여기 장독대 먹어주고. 안 나왔어. 아이 참. 이 다음은 안쪽으로 들어갈까 말까. 여기 바로 못 넘어가나? 대충 점프로 넘어가고. 저쪽인데? 그러면 이쪽은 아직은 괜찮은데, 아, 뭐 굳이? 조금만 들어갈까? 구골조 정도는 텁시다. 신골조까지 가면은 위험할 것 같고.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이거 잔뜩 죽었는데요? 아, 좀 털고 싶은데? 잔뜩 죽었는데 그냥? 근데 여기서 잡고 저쪽으로 넘어간 거 아닌가? 아직도 여기 있을 확률이 있어서. 아, 이게. 와, 이거 봐. Scav 다 잡았어 그냥. 구골조 쪽을 확인하고 털어야 되는 게 맞겠지? 괜히 신경 건드리는 건가? 여기도 죽었잖아 지금. 저기도 죽었어. 털어도 될 듯. 지금 scav만 다 잡고 그냥 간 거 같은데? 아니네, 털었네.
Ну ничего, скупщику все продам и заживем.
잠깐만. 기분 이상해. 주유소 쪽에 아픈 친구 있고. 일단 좀 빼고 일단은 요런 것만 어떻게 챙겨가자. 그만 봐. 아니, 그만 봐. 보지마. 그렇지, 조끼. 조끼만 바꿔가고 버려.
가방 봐. 넣어가고 이쪽 끼는 포기하자. 됐어, 됐어, 됐어. 이 정도면은 많은 이득을 봤어요 지금. 얘까지 빼놓고 얘도 모르니까 빼놓고 얘네들은 들고 갈 거고. 누군가 뛰는데.
Чики-брики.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유캐브도 많이 만나네. 쉽지 않네요. 빨리 가자. 가서 물류창고에 있는 애들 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나는 보급을 쏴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보급 쏘고 하려면은 시간 꽤 필요할 것 같아. 14분. 타르코프 보트. 뭐야? 아직도 저기서 싸우고 있네. 빨리 갑시다. 네, 이쪽에서 빨리 벗어나는 게 나을 것 같아. 혹시나 이쪽으로 올 수 있으니까. 아, 근데 이거 언제 채우냐 나? 나 가방 답도 없는데 이거? 신골조, 아니 신골조래. 인텔룸까지는 봐야 될지도? 나 너무 지금 돼지인데? 이거 쏘면은 저 맞을 수도 있어요, 총. 누가 봐도 지금 욕심쟁이거든요, 저. 그렇게 총 맞으면, 네, 운명으로 생각합시다. 솔직히 배신은 막을 수가 없어. 어떻게 기미가 좀 보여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냥 믿을 수밖에 없지 뭐. 아이고, 저런 것도 들고 가야 되는데 지금 칸 미쳤는데. 이거 자클갑이잖아. 이게 172. 이건 똑같은 거죠. 근데 조금 더 좁네요. 조금 더. 이 정도 바꿔봤자 별 티도 안 나겠지만. 빨리 빨리 빨리. 시간이 부족해. 담배는 도저히 못 가져가겠다. 뭘 버려놨네요? 총알이랑 치즈. 그럼 여기 2층도 이미 다 털렸을 것 같고. 칸 채우기도 힘들겠는데요? 시리얼. 그래도 봐야지 혹시 못 본 게 있나. 아, 여기 뭐 두고 간 거 없네요. 예, 깔끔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아까부터 저기서 계속 싸우는데, 아, 뭐 신경 쓰지 맙시다. 나 급해. 빨리 물류창고 넘어가서 보급 쏘고 파밍 마무리하고 보급 먹고 나가야 돼요. 10분. 빨창 넘어가자마자 물류창고 쪽으로 쏜 다음에 빨창 털고 물류창고 털다가 먹어야겠다. 계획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장독대 다 어딨어. 아, 큰일 났네. 칸도 못 채우겠는데? 내가 지금 어디로 나가야 되냐. 타르코프로 나가야 되니까. 아니야, 물류창고 쪽에 쏘는 게 제일 안전할 것 같긴 해요. 빨창보다는. 아니면 이 사이에 쏠까? 쏘고 나서 빨창을 봅시다.
오케이. 총 쏠 때 약간 티 안 나요. <laughs> 아, 총 좀만 더 쏘지. 그러면 총소리에 완전 묻힐 수도 있었는데. 아, 묻히겠냐고. 어차피 비행기 소리 나는데. 위에 열려있고. 아, 뭐야, 빨창 먹을 게 없어. 바로 온다. 나이스. 이거 위치가 약간 빨창인데 그냥? 위치가 상당히 애매하게 떨어졌는데? 얘는 보지 말고 얘만 보고 빨리 가자. 내 보급. 아우, 사자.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가자. 내 보급. 설마 누가 벌써 왔나? 잠깐만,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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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laughs> 안돼, 내가 이빠야 이러면 내 건데. 어디야? 아하, 나보다 먼저 왔나? 없다. 그렇지. 있는 게 이상한 거지. 지금 6번밖에 안 남은 데다가 이쪽은 완전 탈출구 쪽인데. 트리집. 아, 오, 야야야야. 이게 지금 베스트 아니에요? 에어필터? 이거 에어필터 가져가자. 이럴 때 가져가야 돼. 바빠지는 손놀림. 아, 뭐 그렇게 맛있진 않네요. <laughs> 아, 근데 지금 칸 채워주기엔 너무 좋긴 했어. 이것도 버리고. 저 완전 기어갑니다 지금. 잠깐만요. 세 개 버려놓고 여기 둘러보고 오자. 가방은 이게 지금 베스트 아닌가? 바꿔야 되나? 가방도 칸 확인은 한번 해봐야겠다. 다 버리고. 칸 너무 비었는데? 뭐 나오겠지 하면서 버렸는데 너무 너무 비었는데? <laughs> 어우, 야, 뭐 먹었길래. 아, 여기 먹었네. 맛있는 템이 없을 수가 있겠네. 아이고, 스트라이크라니. 괜히 다 버렸다. 들고 있을걸. 무기 수리 키트. <laughs> 이거 별로 돈 안 되잖아. 그래도 나왔으니. 무기 수리 키트. <laughs> 야, 잠깐만. 재밌는데? 극한의 비율 간다. 극한의 무게 가봅시다. 잠깐만, 빨리 가야 돼, 그러면. 이거 잠깐만요. 가방 칸 확인만 하고. 30칸. 35칸. 그치. 넘사벽이지. 이러면 공간 어떻게 내야 되냐면 답이 없네. 에어필터를 어떻게 넣지? 아, 이게 뭔 짓거리인지 모르겠네. 나 갈 수 있나? 이거 너무 무거운데? 일단 생각하지 마봐. 빨리, 빨리 움직여.
아, 잠깐, 칸이 안 되잖아. 아니, 어떻게 해도 하나는 안 되네. 이거 하나는 버릴게요, 그럼. 까비, 까비. 점화 플러그 들어. 아무거나 들어. 아무거나 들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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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못 가. <laughs> 아니, 못 가. 일났네, 이거. 와, 이 정도로 과적이야? 필터가 문제인가? 필터 빼면 꽤, 아, 잠깐만. 필터 빼면 답 없어. 아, 야. 뭔 짓거리를 한 거야, 너. 한 칸 비었다. 1분 동안. 1분이면 택도 없는데요? 잠깐만, 왜 이래. 아, 미치겠네. 잠깐만요. 와, 이거 뭐야. 갑자기. 안 잡혔어. 아, 이거는. 아, 이거 잠깐, 이거 진짜, 진짜 이상해요. 이게 안 잡혀. <laughs> 야, 나 미치겠네, 이거. 야, 시간도 없는데 왜 이러냐, 이거. 야, 이게 뭐야? 어? 저 공격도 안 돼요. 저 지금 공격도 안 돼요. 칼도 안 버려져. 아, 버그 레전드네. 아니, 어차피 못 나간다고. 아니, 어차피 못 나가는데 이게 뭔 짓거리냐고, 지금. 어? 아니, 뭔 버그야, 이거. 단프. 여러분, 욕심 부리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굼바.